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의화입니다. 봉생기념병원의 의무원장이시고 신장내과 주임과장이신 김중경 선생님과 대담을 또 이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신부전증에 대한 말씀을 많이 했는데, 신부전증의 이제 문제가 침묵의 장기다. 그러니까 콩팥에 문제가 있어도 나타나지 않는다, 이런 말씀인 것 같은데, 그 신부전증이 특별한 이유는 이런 것은 더 상당히 없어요?
네. 아까 충분히 말씀은 못 드렸는데, 이제 신부전증이라는 게 결국 만성 신부전이라는 거고요.
네.
신장 우리 몸에서 정화조 구실을 하는 그 여과 기능을 하는 것인데, 그 기능이 떨어지면 몸에 찌꺼기가 차는 상태가 되는 것이고, 만성 신부전을 병기를 1기에서부터 5기까지 나눕니다. 그래서 5기는 건강한 콩팥의 10% 미만일 때를 이제 말기 신부전이라 하고, 그때는 투석이나 이식을 해야 되는 이런 경우가 되는 거죠.
말기, 그러니까 그 투석을 해야 되는 것은 말기에 한한다. 그럼 그레이드 5개로 나누면 이제 다섯 번째 5기에만.
말기고 5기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신부전 질환이 지금 요즘에 이제 많이 생기고 투석 환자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투석병원도 많이 생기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첫째로 말씀드린 당뇨 고혈압의 유병률이 높아지고 있다. 둘째는 고령자가 늘고 있다.
그렇죠.
이 신장은 나이가 들게 되면 신장 기능이 조금씩 떨어지기 때문에 당뇨나 고혈압이 없어도 나이 80에 이르게 되면 젊은이들보다 신장 기능이 약하게 되니까 그 상황에서 뭔가 탈수, 설사, 진통제 이런 걸로 신장을 장애받을 경우가 많다.
그렇죠.
이런 거 하고요. 마지막으로는 국가의 의료보험제도가 좋아지면서 과거에는 신장 환자가 투석을 안 받은 채로 사망하던 분들이 지금은 다 투석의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신부전에 이르게 되고 투석을 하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투석 환자가 계속 늘게 되니까 국가적인 통계로는 만성 신부전 환자가 지난 30년 동안 계속 늘고 있다. 이제 이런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늘고 있다고 하니까 지금 혹시 그레이드를 말기는 이제 5를 잡는데 4, 5를 잡아가지고 의학적으로 4 그레이드 4일 경우에는 할 필요가 없다.
네.
이런 것이 아니라면 그 신장내과 의사들이 개업을 해서 그런 이제 그 인공신장기를 이제 준비를 하고 있다 그러면 indication이 정확하게 안 되는데도 좀 조기에 하는 경우는 그런 경향은 없습니까 혹시?
아주 뭐 특별한 경우에 부종이 조절이 안 되는 경우는 말씀드린 그 이제 사구체 여과율이 10%에 이르지 않아도 부종 자체를 감당할 수 없을 때는 뭐 하는 경우도 있지만, 뭐 일반적인 양심이나 윤리를 지키는 의사들은 말기에 이르러야 투석을 권유하는 거죠.
신장내과 의사들은 갈수록 그 도덕성이랄까 윤리성이랄까 그건 갈수록 학교에서 굉장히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저희는 학교에서도 그런 그 윤리 강화를 위해서 교육도 있고요. 예, 그거는
왜냐하면 지금 뭐 세상이 자본주의로 흘러서 물질 중심이 되다 보니까 이 자꾸 이제 우리가 이 그 인간적으로 인격체인 인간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인간이 갖고 있는 어느 하나의 특수한 질병, 한 장기의 병, 그것만 쳐다볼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것으로 인해서 저는 우리 의료에 대한 국민들의 신뢰나 사랑을 받으려고 그러면 굉장히 도덕과 윤리를 선배들이 특히 그걸 잘 해줘야 된다 하는 걸 제가 늘 마음에 품고 있어요.
예, 맞는 말씀이십니다.
예.
특히나 그 신장을 지켜주는 그 신장 의사들은 그들의 죽음까지 동반하는 주체이기 때문에 그들의 삶과 질병을 다 이해하고 들어줄 수 있는 그 윤리적으로도 굉장히 이게 성숙한 사람들이 좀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신부전이 의심이 되면 주로 어떤 검사부터 시작을 합니까?
신부전은 이제 아까도 잠깐 말씀 앞전에 드렸듯이 증상이 크게 없기 때문에 대부분 요즘에는 이제 2년에 한 번씩 국가검진을 이제 하는 게 일반 모든 들에게 그런 검진의 기회가 주니까
그 어떤 것들이 있죠? 그 내용이?
사구체 여과율이 떨어졌다. 기준치보다. 지금 이제 국가검진에서 기준치보다 떨어졌다고 통보하는 거는 60, 뭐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60%라고 하면 60% 미만일 때 이제 통보가 갑니다. 신장이 약하다. 이제 그런 경우 이제 신장내과 의사들에게 의뢰가 되고, 소변 검사에서 단백뇨 그리고 혈뇨가 있다라고 하는 경우에 이제 신장내과 의사에게 이제 의뢰가 되지요. 그러면 단백뇨 혈뇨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이제 찾는 작업, 그리고 이분의 여과율이 왜 이렇게 떨어졌는지, 앞으로 더 떨어지지 않도록 하게 하는 무슨 방법과 예방책, 뭐 이런 것들을 찾는 게 이제 신장내과 의사들의 일일 것이고요. 더러는 사구체 신염이라고 하는 뭐 이렇게 흔치는 않지만 단백뇨가 나와서 몸이 많이 붓고 이러는 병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신장 조직 검사를 하고, 신장 조직 검사를 한 후에
압박해서 바늘 찔러서 이렇게.
그렇습니다. 그 후에 이제 그 면역 억제제를 주어서 신장이 더 악화되지 않는 치료, 이런 것들을 하죠. 근데 이제 여과율에 따른 것이 대부분 신장 환자들에게 있어서 만성 신부전이 이제 주류의 환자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말기 신부전은 투석이나 신장 이식을 한다. 그런데 말기까지 들어가기 전에 그 3단계, 4단계에 있는 신부전 환자들은 보존치료라고 하는 것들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아직 우리나라의 그 3기, 4기에 이른 만성 신부전 환자의 통계가 크게 없습니다. 그런데 아마도 수면에 드러난 만성 신부전 3기, 4기 환자는 실제로 체감하는 것보다 훨씬 많을 것이다. 당뇨 환자, 고혈압 환자들이 전부 신장장애가 있을 것이므로 그들에게 계속해서 보존치료, 아까 말씀드린 뭐 진통제 남용을 피해라, 비만을 피해라, 싱겁게 먹도록 하자, 조영제 조심하자, 항생제 조심하자, 뭐 이런 그 보존치료의 어떤 그 요령들을 계속 기회가 있을 때마다 환자들한테 그 알려주고, 신독성이 있는 약제들을 이렇게 접근하지 않도록 이렇게 protection 해주는 거, 보호해 주는 게 신장내과 의사들이 해야 할 일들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가 있었습니다만 봉생병원에서는 신부전 환자 말기에 시행하는 그 신장 이식 수술을 1200례 이상 하고 계속해서 뭐 열심히들 하고 계신다는 말씀이 계셨는데요. 우리 신장 이식 팀에 대해서 좀 소개를 좀 해봐 주시죠.
네. 신장 이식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신장 기능이 망가진 환자에게 건강한 신장의 수여자, donor라고 합니다. 이게 콩팥을 하나 띄워줄 사람이 이제 띄워주는 수술입니다. 그러면 이식을 하기 전에 받는 사람, 주는 사람의 조건, 그걸 뭐 이제 조직 적합도라고 표현하죠. 그다음에 혈액형, 또 뭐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습니다만 그런 것들을 측정하고 어떤 적합도를 판정해주는 진단검사의학과가 제일 첫 번째 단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진단검사의학과에서 이식을 할 수 있다라고 결론이 나오면 신장내과에서 그분의 여러 가지 뭐 심장 상태, 뭐 방광의 상태, 뭐 이런 것들을 다 이식 수술 전에 이제 점검을 하고요. 이식이 된다라고 하면 코디네이터가 사회사업과하고 함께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는가 없는가를 점검을 합니다. 그래서 국가에서도 그 윤리에 대한 그 허가를 내주도록 그런 시스템이 다 되어 있고요.
그럼 수술할 때마다 그 과정을 다 거쳐야 되네요.
예, 모든 경우에 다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승인이 나야 이식이 되는 거고요. 이식이 되면 이제 한다라고 치면 이제 수여자, 그 도너의 콩팥을 띄는 과정은 비뇨기과에서 합니다. 그리고 그 도너의 술후 회복까지 비뇨기과에서 책임을 지는 것이고, 띄어진 콩팥을 갖다 붙이는 작업은 외과에서 하고, 그 수술의 과정에 마취과가 같이 참여를 하고요. 그래서 지금 잠깐 언급드린 그 외에도 뭐 방사선과라든지 이런 병리과라든지 다 참여를 합니다만, 여러 팀이 같이 하는 일종의 오케스트라와 같은 이런 작업들입니다. 그래서 신장이식을 누가 한 사람이 하는 것은 아니고요. 술 후의 관리부터 수술에 이르기까지 팀워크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봉생병원은 95년도에서부터 지금 약 27년 동안 지금 한 1250개 정도 했는데요. 좋은 성적으로 환자들에게 어떤 새로운 지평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공률을 몇 퍼센트 정도로 보고 있어요? 봉생 경우에.
성공률이라는 거는 저희들이 이제 그 10년 생존율 뭐 이렇게 따집니다. 이식 콩팥을 받고 나서
수술 자체의 실패율도 좀 있을 거 아닙니까?
있을 수 있는데 거의 뭐 그건 뭐 97, 8%까지 저희는 성공하고 있고요. 10년 생존율이 한 80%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우수한 대한민국의 이식 성적률이 서양보다도 더 좋습니다. 그리고 뭐 우리나라의 성적에 비교해도 봉생병원의 성적이 결코 뒤지지 않는 그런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언제 한번 그걸 가지고 우리 학회도 발표를 많이 했겠습니다만, 혹시 뭐 아시아나 그 아시아 태평양 학회나 뭐 미국 학회, 국제학회 발표한 적 있습니까?
예, 늘 발표하고 했었죠. 발표한 적도 있고요. 저희들이 천내 해가지고 부산에서 국제 심포지엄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예, 미국 선생님들도 오셨고 일본 국내 유수의 선생님들이 오셔가지고
그때 저도 참석했죠. 아, 그때 그 하버드 대학에 그 인도 분이시던가?
예, 하버드에 예, 원래는 이제 그 부모님은 인도에서 태어나셨고 이분은 네, 안일 박사 오셨었죠.
그렇죠. 뭐 물론 미국 사람인데 아니 그 덕분에 우리 김중경 선생님 수제자 오준석 과장이 가서 공부를 1년간 하고 왔잖아요.
예, 그 인연으로 또 갔다 왔습니다.
하버드에서. 그랬죠. 근데 갔다 오고 난 뒤에 만족하고 계세요?
예, 본인도 뭐 만족하고 <laughs> 네,
다음에 제가 한번 우리 오준석 선생님 모셔가지고 하버드 이야기 한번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 이식 수술을 전국에서 몇 개 병원 정도에서 하고 있죠?
뭐 한두 개만 했었다 또 한다고 치면 한 30개쯤 될 겁니다. 대강 카운트해서
그래도 아주 활발하게 믿고 맡길 수 있을 만한 그런 병원들도 한 20개 넘겠습니다.
뭐 그러면 뭐 대부분 이제 대학병원급에서들 하는 수준이고요.
그러면. 전국 대학병원이 지금 몇 군데쯤 되죠?
전국 대학에서 이식을 하는 데는 한 20군데 이상쯤 되지 않을까 싶고요.
아, 대학병원 중에서도 이식 안 하는 데도 꽤 있네.
안 하는 데도 있습니다.
그렇구나. 네.
부산 지역에서는 부산에 있는 이제 대학교에서 이식을 하고, 저희 봉생병원에서 아주 활발하게 이식을 하고 있습니다.
2차 병원 중에서 이식 수술하는 곳이 좀 있습니까?
네, 몇 군데 있습니다.
봉생을 제외하고.
몇 군데 있는데 2차 병원에서 제일 그래도 선도적으로 하는 데가 봉생병원입니다.
근데 그 수술, 저도 이제 미세혈관 수술을 하는데 우리는 뭐 거의 1mm짜리 뭐 이런 수술을 하는데요. 수술 기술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식 경우에는 거부 반응이나 뭐 여러 가지 이런 것 때문에 저는 그 내과적인 그 팀이 또 서포트한 팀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데 그 팀을 지금 이제 김 원장님 맡고 계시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에 대한 설명을 좀 하시죠.
네, 네. 뭐 이식의 그 급성기 회복은 이제 외과의의 손에 달려 있긴 하지만, 아시다시피 남의 조직, 남의 장기를 자기 몸에 심어서 그것이 거부 반응이 나지 않고 오랫동안 쓸 수 있도록 하는 거는 뭐 한두 가지로 어떻게 좀 말씀드리기 어려운 모든 뭐 면역 억제제, 혈압 관리, 당뇨 관리, 그들의 식이 관리, 일상생활의 관리 모든 걸 다 망라하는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끊임없이 교육시켜야 되고 끊임없이 약 먹는 거 점검해야 되고 검사해야 되고 해서 저희는 한 35년 된 이식하고 하나의 이식으로 35년 된 환자도 지금 다니고 있는데, 평균적으로 이식 한 번 받게 되면 적어도 한 15년 이상 이식신의 생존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계속 관리하고 이런 그 처방하고 하는 거는 뭐 끊임없이 해야 되는 일들입니다.
그러면은 1250명 가까이 수술을 했는데, 그렇다면 지금 우리 신장내과에서 그 환자들 거의 팔로우를 해주고 있습니까? 아니면 뭐 수술 여기 해도 또 다른 병원에 가서 할 수도 있을 테고요. 뭐 이사 가는 사람도 있을 테고.
네, 주로 팔로우 하고 있고요. 물론 이제 1200명이 그대로 다 뭐 이식을 유지하고 있지는 않고, 이식이 이제 그 수명이 다 되면 그들은 또 투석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투석을 하다가 두 번째 이식을 받을 기회가 되면 또 두 번째 이식을 하는 거고요.
그게 지금 우리 그 이식을 받을 사람은 많고, 또 이제 도너가 그렇게 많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떤 규정도 있지 싶은데요. 한 사람이 두 번 못 받게.
예, 그게 또 이제 얘기가 이제 긴 얘기가 되는데, 과거에는 형제자매들이 많았고, 형제자매들이 어떤 그 가족애가 굉장히 끈끈했습니다.
네.
그래서 동생이 아프면 형이 다 주려고 했고 그 가족끼리의 어떤 그 동맹의 마음이 굉장히 좀 강했는데 요즘 아시다시피 뭐 한 가족에 뭐 한둘이고 그들의 마음도 핵가족이 돼서 과거처럼 식구들이 주는 그 도너, 수여자가 적어졌습니다.
그렇지. 형제가 없으니까.
그게 이제 도너가 줄었는 경우 중에 하나이고요.
그렇겠네.
그렇게 되면 어떻게 이식을 받겠느냐? 뇌사자 이식을 받아야 됩니다. 뇌사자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로 뇌에 불가역적인 데미지가 와서 손상이 와서 뇌사가 된 경우를 장기를 띄어서 이제 필요한 신부전 환자한테 주는 이 과정인데 그 주는 순서의 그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그건 국가가 관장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순서에 따라서 우선순위가 할당을 받아서 이식을 하게 되는데 이 뇌사 이식은 뇌사 후에 장기 공여를 하는 그 문화가 우리는 뭐 여러 가지 유교 사상이라든지 또 이렇게 죽어서도 자기의 몸을 그 해하지 않도록 하는 게 그 선의라고 생각해서 잘 안 주지요.
좀 적죠.
서양에 비해서. 그래서 또 적습니다. 그래서 이래저래 지금 이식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적어서 뭐 이식의 횟수를 두 번으로 제한하거나 이런 거는 없지만 국가가 관리하고 있고 여러 가지 뭐 나이가 적은 사람한테 먼저 할당을 하게 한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시스템은 있습니다.
근데 그 시스템을 아주 공정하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어떻습니까?
예, 뭐 공정하게 하려고 뭐 미국 모델도 따서 했고 한국의 여러 가지 그 조건에 또 이렇게 modify 해가지고 뭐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그 환자 입장에서는 자기 생명과 직결되기 때문에 우리 국가에서 관리하는 이유도 공정하게 좀 합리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제 하는 것이니까요.
물론 공정하게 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다행입니다. 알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 말씀 나누고 여러분 감사합니다.